엄청 어리둥절하는구만. 그래, 이리 와봐. 이리 와. 옳지, 이제 잘 오네. 일로 와. 호두야. 아빠 안아줄까? 무서워? 응? 호두야, 이리 와봐봐. 진짜 겁순이다. 살짝 오줌 쌌지? 응. 오줌 쌌어. 이제 오줌 쌌어.
어우, 자신감 생겼는데 이제 이런 걸 해야 돼. 처음 봤지? 많이 신났는데 이제?
안 간다는데? 집에 가자.
집에 가자.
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
가입시다.